여자가 생일날 세 가지 소원을 빌었는데 첫 번째는 자신이 산 복권이 당첨되는 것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가족이 건강하게 지내는 것이었으며 마지막은 자신이 영원히 젊고 아름답게 사는 것이었죠. 그런데 다음날 그녀가 빌었던 세 가지 소원이 전부 정반대로 이루어져 버렸습니다. 그녀의 가족은 하루아침에 파산했고 어머니는 중환자실로 실려갔으며 자신은 할머니로 변해버렸습니다. 절망에 빠진 여자는 그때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엄청 젊어진 걸 발견했고 바로 그 순간 은행에서 돈 갚으라는 전화가 걸려왔죠. 여자는 삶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렸고 모든 걸 포기하려던 순간 남자친구가 목걸이를 선물한 이후로 자기 가족에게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그 다음 순간 여자는 생일날로 되돌아왔고 곧이어 남자친구가 목걸이가 든 상자를 꺼냈죠. 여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너무 비싸다며 거절했지만 남자친구는 이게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목걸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러자 그녀 또한 목걸이의 비밀을 알아내고 싶었기에 결국 남자친구가 목걸이를 걸어주는 걸 허락했죠. 여자는 되돌아오기 전 자신의 모든 소원이 남자친구 가족에게 이루어졌던 걸 떠올리며 자신의 생각을 테스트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그때 남자친구의 여동생 손에 상처가 난 걸 본 여자는 마침 자기 손가락도 베인 상태였기에 자신의 손가락이 낫기를 빌었는데 다음 순간 자기 손가락에는 상처가 하나 더 생겼고 남자친구 여동생의 상처는 깨끗하게 나아버렸죠. 여자가 여동생 보고 상처가 어디로 갔냐고 묻자 주변 사람들이 의아했고 그녀는 자신의 생각을 확신했습니다. 곧바로 목걸이를 확 잡아당겨 뜯어낸 뒤 대체 무슨 속셈이냐며 남자친구에게 허튼 수작 부리지 말라고 경고하였죠.